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윤기섭 장로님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오늘 이 아침에 또 저희를 일찍 일어나게 하시고 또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또 아침마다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은혜를 통하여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삼 장 대사명 후반부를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한 권위를 부여받으신 그분은 그의 제자들에게 사명을 맡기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을 떠나시기 직전에 다시 한번 당신의 나라의 속성을 말씀하셨다. 그분은 전에 그것에 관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생각나게 하셨다. 그분은 이 세상에 현세적 나라를 세우는 것이 당신의 목적이 아니라고 선언하셨다. 그분은 다윗의 보좌에서 세상의 군, 어, 지상의 군주가 되어 통치하도록 임명받으신 것이 아니었다. 제자들이 어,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고 예수께 물었을 때 그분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라고 대답하셨다. 그분이 그들로 알 수 있도록 계시하신 그 이상의 장래에 대하여 알려고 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았다. 복음의 기별을 선포하는 것이 그들의 일이었다. 여기 보면은 그분이 그들로 알 수 있도록 계시하신 그 이상의 장래에 대하여 알려고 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자꾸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까 하면서 어, 자꾸 관심을 갖고 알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은 어, 때와 기한에 대한 것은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최선을 다하고 오늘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과 산 관계를 맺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고, 또한 오늘 예수님과 산 관계를 맺어서 그 사랑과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그리스도의 임재는 제자들에게서 떠나고 있었으나 새로운 능력이 그들에게 부여될 것이었다. 성령이 그들에게 충만히 임하여 그 사업을 위해 그들을 인칠 것이었다. 구주께서, 어, 구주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고 말씀하셨다. 여기서 어, 내 아버지 약속하신 것이 뭐죠? 성령이죠. 내가 가는 것이 유익하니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 보혜사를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죠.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주께서는 아무리 논리적이라 할지라도 논쟁으로는 굳은 마음을 녹이거나 세욕과 이기심의 딱딱한 껍질을 깨뜨리지 못할 것을 아셨다. 여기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논리적이라 할지라도 논쟁으로는 굳은 마음을 녹이거나 세욕과 이기심의 딱딱한 껍질을 깨뜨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옛날에는 이제 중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이제 막 성경을 배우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을 배워서 이제 저희 외갓집 식구들은 저희 교인이 아니에요. 이제 감리교인이나 또 천주교인, 장로교인이에요. 그래서 만나면은 막, 막 예수님 얘기하면서 안식일 문제를 얘기하고 아 성경에 이렇다라고 하면서 막 얘기했던 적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이런 논쟁으로는 굳은 마음을 녹이거나 세욕과 이기심의 딱딱한 껍질을 깨뜨리지 못할 것을 예수님은 아셨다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히 자시, 자신들의 것을 더 굳게 하려고 더 이렇게 자신들의 교리에 더 열심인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오직 여기 보면은 어, 구주께서는 제자들이 하늘의 선물을 받아야만 하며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분을 아는 산지식으로 뜨거워진 마음과 감동적인 입술로 선포할 때에만 복음의 효과가 어, 있으리라는 것을 사실을 아셨다. 오직 뭐가 임해야 돼요? 성령님께서. 그래서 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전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도함 없이, 성령 충만함 없이는 그 사람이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에게 위탁된 사업을 수행하는 일에는 큰 능력이 요구될 것인데 이는 죄악의 조수가 극도로 험하게 그들을 엄습할 것이기 때문이었다. 방심치 않는 어, 단호한 악의 지도자가 흑암의 군대를 지휘하고 있으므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움을 힘입을 때에만 의를 위하여 싸울 수 있을 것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움을 입을 때에만 의를 위하여 싸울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님으로 옷 입혀 주시기를, 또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시켜서 진리를 받을 수, 받아들이게 해달라고 기도한 다음에 이렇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들의 사업을 시작하라고 말씀하셨다. 그 도시는 오랫동안 인류를 위한 그분의 놀라운 희생의 무대가 되어왔었다. 바로 그곳에서 인상을 쓰신 그분이 사람들과 함께 다니시고 담화도 하셨지만 하늘이 얼마나 가까이 내려왔는지를 분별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 그곳에서 그분은 정죄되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예루살렘 성에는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임을 은밀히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제사장들과 관원들에게 속임을 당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만 하였다. 그들은 회개의 요청을 받아야 하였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을 얻을 수 있다는 놀라운 진리는 명백한 증거, 명백히 증거되어야 하였다. 그리고 지난 몇 주 동안에 어, 장렬한 사건들로 인해 예루살렘 전체가 소동하고 있는 때에 제자들은 전도를 통해 가장 깊은 감명을 끼치게 될 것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거의 이제 사십 일이 지날 때였죠. 이따가 그의 아니 부활하신 후 사십 일. 그의 지상 봉사 기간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죄의 속박에서 세상을 구하는 이 사업에 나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제시하고 제시하셨다. 그분은 열둘과 또 후에 칠십 인을 보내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실 때에, 선포하게 하실 때에 그들이 할 일은 그가 알려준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셨다. 예, 뭐라 했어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 어, 꼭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렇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 우리가 전도할 때 그들이 할 일은 그가 알려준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셨다. 예수님이 제시하신 방법대로 그 어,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사랑을 가지고 어, 예수님이 방법, 예수님이 제시하셨던, 가르쳐 주셨던 방법대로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그 모든 사업을 통하여 각자 봉사하도록 그들을 훈련시키셨으므로 그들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사업은 점점 확장되어 마침내 세상 끝까지 미치게 될 것이었다. 그분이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교훈은 그들이 구원의 기쁜 소, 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도록 위탁받았다는 것이었다. 예, 그분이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교훈은 그들이 그분의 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도록 위탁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뭐예요? 대사죠. 하늘의 대사. 대사는 누구의 일을 해야 돼요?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탁받은 자로서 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로 올라가실 시간이 이르자 그분은 제자들에게 저 멀리 베다니까지 데리고 가셨다. 예수께서 그곳에 멈추시자 제자들은 그분 주위에 모여들었다. 마치 당신의 보호에 대한 보증인 것처럼 손을 펴 축복하시고는 그들 가운데서 천천히 승천하셨다. 축복하실 때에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셨다. 제자들이 승천하시는 어, 주님의 마지막 모습을 보고자 계속 위를 주시하고 있을 때 기뻐하는 하늘 천사들의 대열이 그분을 영접하였다. 이 천사들은 예수를 하늘 궁정으로 호위하면서 땅의 열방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 능력이 하늘에 있도다라고 의기양양하게 노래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여전히 하늘을 열심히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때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한, 예수님께서 인성을 쓰시고 하늘로 가셨는데 그 모습, 인성을 쓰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약속을 항상 새롭게 마음에 간직해야 했다. 그들이 본 하늘로 승천하신 그 예수는 이 땅에서 그분의 사업에 헌신한 사람들을 당신께로 데려가시려고 다시 오실 것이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같은 음성으로 그분은 그들을 하늘 왕국에 있는 그분께로 환영한다고 말씀하실 것이다. 예. 상징적인 예식에서 어, 대제사장이 그의 정장을 벗고 일단 어, 제사장의 흰 세마포 옷을 입고 집무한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왕복을 벗으시고 인성을 옷 입으시고 제사장으로서 당신, 어, 자신을 제물로 희생 제사를 드리려, 드리셨다. 대제사장이 지성소 봉사를 마친 후 정장을 다시 입고 기다리는 회중에게 나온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아주 흰 옷을 입으시고 두 번째 다시 오실 것이었다. 예. 지성소에 들어가실 때는 다 옷을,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서의 왕복 있죠. 휘황찬란한 왕복을 벗고 세마포 옷을 입고 세마포 왕관 그 관을 쓰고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 관을 쓰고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셔요. 그런 다음에 그것을 지성소 사업이 다 마쳐지면 나와서 무엇을 입으시고 이제 다시 왕관을 입으시고 왕복을 입으시고 이제 재림하신다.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영광과 아버지의 영광으로 다시 오실 것인데 모든 천사의 무리가 그를 호위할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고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 성취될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기다린 사람들에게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이다. 예수님의 면류관 머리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씌워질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씌워져 있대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에 그 면류관을 씌워주신다.
너무 놀랍겠죠. 죽은 의인들이 무덤에서 일어날 것이며 살아있는 자들은 그들과 함께 끌어올리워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이 땅에서 들어본 그 어떤 음악보다도 더 감미로운 다음과 같은 음성을 듣게 될 것이다. 그대들의 싸움은 끝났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제자들이 주께서 돌아오시리라는 소망으로 매우 기뻐한 것은 당연하였다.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창세로부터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유의지를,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실 때 어, 아이의 사람이 잘못된 선택을 하면 그 책임까지 우리가 지겠다라는 그 예수님의 재리, 어, 구원하심을 미리 예언하신 거죠. 그러니까 어, 영원한 언약을 창세 전에 아이에 맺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범죄한 후에 부랴부랴 세운 것이 아니라 아이의 영원한 언약을, 평화의 언약을 창세 전에 세우셨고, 그런 다음에 우리를 창, 자유의지를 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창조하셨던 것이고, 그래서 그 평화의 언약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죽으신 거고, 지금 하늘 성소에서 그 모든 것을 마치고 천팔백사십사 년에 지성소로 들어가셔서 지금 그 중보, 아, 중보사업이 아니라 어, 조사심판, 우리를 온 우주 앞에 어, 하나님의 상속받을 하나님의 자녀로 온 우주 앞에 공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것이 다 맞춰지면은 이 땅에 내려오셔서 여기 말씀하시지, 마지막으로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그래서 하늘나라는 어, 우리가 어, 우리의 행위로 착하거나 어떤 선행을 많이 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 자녀에게 주는 상속이라는 것이에요. 여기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상속은 누구에게 상속하죠?
예, 자기 자녀에게 상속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하늘나라를 상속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어, 예비된 나라를 그날에 모두 상속받으시는 복받은 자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어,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깨우쳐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느 분부터 말씀하실까요? 송수복 집사님? 송수복 집사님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저게 상속자의 자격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자, 어, 자격을 주시고 인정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멘. 어우, 집사님, 상속자는 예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 자에게 주는 그 것이에요.
네.
그게 뭐 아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자녀잖아요. <laughs> 미우나 고우나. 그래서 예, 하나님의 어, 형상으로 창조됐고 잃어버렸는데 다시 회복됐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다 상속자거든요.
그러게.
그러니까 거기에는
그러니까 자, 자격은, 네.
자격은 다른 거 없어요. 믿는 거죠. <laughs> 예수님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네, 알겠,
예, 우리가 자꾸 사단이 우리한테 얘기를 해요. 너 자격 없잖아. 너 뭐 잘못했잖아. 네가 어떻게 하나님 아들이야. 그런데 그거는 누구 얘기예요? 사단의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격을 자꾸 얘기하는 거는. 예수님은 우리가 단지 예수님을 내 개인의 구주로 아버지로 영접할 때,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고 그 자녀에게 하나님 나라는 상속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약속이죠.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 예비된 나라를 네, 함께 상속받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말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금 전에 이제 송 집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에 감사한 느낌입니다. 또 목사님께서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 또 위로가 됩니다. 근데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송 집사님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하는데, 하는 것도 필요한데, 목사님 얘기를 듣고 용기를 얻고 잘해야겠다 이게 아니고 어, 난 괜찮구나 하고 그 주저앉는 사람이 또 태반이거든요. 그래서 송 집사님 <laughs> 말씀을 또 예사롭게 넘어갈 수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송 집사님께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는 게 저는 좀 그래도 마음이 든든하고 나중에 꼭 구원을 쟁취하시고 마지막까지 이제 천성에 입성하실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목사님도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 위로가 되고요. 어, 이 사업에 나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제시하셨다. 음, 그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같이 거들고 나서지 않는 자들은 아들도 아니고 제자도 아니라 그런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이제 너희를 위하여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는 그 말씀도 목사님께서 아까 얘기하셨듯이 그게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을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보험을 드는데 주님께서는 당신보다 더 높은 분이 없기 때문에 맹세를 하실 때도 당신을, 당신의 이름을 두고 맹세를 하시고 다, 다 그 약속을 주시는데 어, 보험을 들 때도 당신 자신을 때 보증인으로 해가지고 또 보험을 드시고 또 희생하는 것도 당신이 또 희생을 하시고 주님께서 혼자 다 하시는 거. 근데 우리도 좀 거들어야 되겠습니다. 주님께 너무 많은 부담을 드린 것 같아가지고요. 자식이 부모 하는 일에 나서지 않고 손만 빨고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주님이 하시는 그 전도 사업에 대해서 어, 나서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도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활 자체가 전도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뭐 틈을 내 가지고 한번 뭐 한번 마음 먹 큰 맘 먹고 한번 어떻게 하는 행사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짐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예. 윤장로님 말씀 나눠주세요.
예, 우리들이 이제 초등학교 다니면서부터 이제 산수를 배우잖아요. 일 더하기 일은 이다 해가지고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것이 딱 증명이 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과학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입증되는 걸 좋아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아무리 논리적이라 할지라도 논쟁으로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지 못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어, 사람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지 먼저 우선 뭐 가까워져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사람들과 이제 친구를 맺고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해서 정말 우리가 어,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할 것인지 우리들에게 좀 더 지혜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제가 보니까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게 나하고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고 하면은 그냥 흘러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그 각자를 향한 그 사랑, 당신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당신을 위해서 고통하고 어? 마음 애달한다는 것을 우리가 그 말씀을 전할 때 그 사랑이 함께 담겨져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그러니까 안식일이라든지 예수님 머지않아 오신다 아니면은 사람이 죽자마자 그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뭐 이런 것들이 결국 나하고 관계없다고 하면은 그래 남의 얘기 같거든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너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증거하면 더 그들이 감동을 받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그분은 열둘과 또 후에 칠십 인을 보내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실 때에 그들이 할 일은 그가 알려준 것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삼 년 반 동안 계시면서 계속 하늘나라가 어떤 곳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그가 알려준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셨다. 예, 우리가 체험한 그 사랑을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당신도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는, 예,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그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하고 또 개인 기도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깨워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어, 우리에게 알려주신 방법대로 진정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또 성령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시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람이 변화되는 것은 논리적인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사랑이 그 마음을 감동시킬 때 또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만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삶을 통하여 나눠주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전 세계는 또 전쟁의 위험 가운데 또 코로나의 위험 가운데 또 우리나라 산불과 여러 가지 위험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내일 모레는 또 대통령 선거도 합니다. 주님, 이 모든 일을 주님 보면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오늘 또 저희 마음 가운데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때를 분별하게 하시고 또 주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재림을 촉진시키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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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제가
목회자회
목회자 협의회 갑니다. 그래서 오늘, 아, 내일하고 또 모레는 뭐예요?
투표, 투표일이 대통령 선거.
표일. 그래서 대통령 선거를 하기 때문에 어, 오늘 내일과 모레 어, 새벽 기도회는 하지 않고요. 대신 일어나셔서 정말 주님께서 꼭 필요로 한 사람들에게 아, 꼭 필요한 사람이 당, 선거될 수 있도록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적극적으로 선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서 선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새벽 기도회는 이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목요일 날 뵙겠습니다.